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형광펜에 대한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자, 제가 고시공부할 때 썼던 형광펜이 무엇인지, 그리고 형광펜과 색연필을 이용해서 제가 몇 번 영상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제 기본서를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기준은 무엇인지, 어떤 색깔을 썼는지, 어떻게 책에 구현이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겨우 올리게 됐습니다. 이제서 겨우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누군가 뭔가를 간절히 바랄 때 바라면 왠지 주기 싫은? 주기 싫다기보다는 왠지 이렇게 뜸들이고 싶은 거 있잖아요. 아, 그래 뭐 그래? 뭐 좀만 기다려봐. 뭐 그런 마음? 약간 놀리고 싶기도 한 그런 마음이 들어서 조금 기다렸어요. 기다린 면이 있고, 사실 근데 별거 없어요. 제가 무슨 우리나라에 없는 아니면 아주 특수한 형광펜을 쓰는 게 아니잖아요. 문방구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형광펜을 썼고, 그리고 정리할 때도 다들 쓰는 색을 그냥 제 나름대로 기준을 잡아서 쓴 거니까 특별한 건 없지만, 특별하지 않은데 사람들이 궁금해하니까 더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이 좀 늦어졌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쓰는 건요. 일단 형광펜은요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지금도 일을 할 때 골무랑 형광펜이 없으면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쓰는 형광펜은 이런 걸 써요. 사무실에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광펜을 쓰고 있고요. 제가 고시 공부를 할 때 썼던 형광펜은 바로 이겁니다. 예. 제가 이 지브라 형광펜을 쓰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전 지금 이거를 쓴다고 했잖아요. 자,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먼저 얘는요, 딱 봐도 어때요? 부피가 많이 나가죠? 크잖아요? 두꺼워요. 두껍고 크고. 얘는 어때요? 얘는 얇죠? 비교해봐요. 얘 하나가 이거 두 개는 될 거예요. 이 정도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요, 휴대하기가 나빠요. 필통에 넣기도 나쁘고, 그리고 책상에 놔도 얘는 깔끔해요. 깔끔하게 딱 정리가 됐는데 얘는 하나가 너무 부피가 크니까 이거 세 개 넣으면은 이미 이것만 너무 많은, 책상에서 너무 많은 부피를 차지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튼 너무 커요. 너무 커서 존재감이 너무 두드러진단 말이에요. 얘는 책상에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얘가 주인공이 돼버리면 안 돼요. 형광펜이. 그래서 얘는 그런 면에서 별로고, 또 펜을 볼게요. 앞에를 보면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 앞에가 되게 뭉툭하거든요. 이 모서리 펜의 면이 되게 뭉툭해요. 그래서 정교한 하이라이트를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얘는.
그리고 얘는요, 반면에 지브라 펜은요, 딱 열면 앞에가요 굉장히 날렵해요. 이 모서리가 면도 작고 접촉하는 면도 작고요. 이게 뾰족해요. 뾰족한 편이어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만 하이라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 얘는. 형광펜은요, 그리고 여러분 지울 수가 없잖아요. 저는 색연필은 지워지는 색연필을 썼어요. 그러니까 혹시나 잘못 색칠했다, 그리고 다음에 회독을 돌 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지우면 돼요. 근데 형광펜은요, 지울 수가 없잖아요. 요즘 지워지는 형광펜이 나왔다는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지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되게 저는 고민을 되게 많이 해서 그걸 했거든요. 하이라이트를, 선을 긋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이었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강박증일 수도 있는데 어찌됐건 그래요, 저는. 그래서 이 앞에가, 날아가겠다. 앞에가 되게 정교해서 원하는 부분에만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하면 두 번 그으면 되잖아요. 예. 굵기도 조절이 가능하다. 근데 이거는 다른 제품들은 굵기 조절이 쉽지 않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선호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은요, 제가 지금 일을 할 때는요, 일을 할 때 얘를 쓰지 않습니다. 왜냐면 얘는요, 제가 정교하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기록을 볼 때 형광펜 이 색으로 하거든요. 이 색으로 주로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해서 다음에도 그 부분을 막 몇 번 돌려서 보는 게 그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지금 일을 할 때는 그냥 중요한 부분에 내가 다시 그 기록을 보게 될 때 하이라이트 부분만 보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색만 쓰고요. 이 색만 지금 일할 때요. 지금 일할 때는 이 색만 쓰고요. 중요한 부분에 그냥 자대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쭉쭉 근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나와야 되고요. 두껍게 나와야 되고 잉크가 그냥 막 차고 넘쳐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엔 이걸 쓰지 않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지브라 형광펜이 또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안 쓰고 얘는 정교한 작업을 할 때 썼고, 그리고 지금은 이런 것들을 쓴다. 막 잉크 양이 농도가 진하고, 진한 게 최고입니다. 농도 진한 게 최고고, 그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것들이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책에다 표시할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 영상을 혹시 정주행하신 분이라면 이 책을 기억하실 거예요. 이 책이 단권화 기초 스킬 할 때 멀쩡한 책을 뜯어서 붙일 순 없으니까 가급 비교적 소장 가치가 적은 이 책을 제가 뜯어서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책이 가운데가 이렇게 딱 똑 이렇게 부러진 그 책입니다. 자, 이 책에서 이 책의 중요한 부분, 그러니까 저는 하이라이트를 할 때 정말 심혈을 기울였거든요. 그래서 뭐 중요한 판례가 있어요. 그럼 거기를 다 긋는 게 아니라 키워드, 단어, 뭐 한 단어가 5글자로 되어 있다 봐요. 근데 그 중에 앞에 세 자만 중요해. 그러면은 세 자만 하이라이트를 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 책에다 이 제가 갖고 있는 이 형광펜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디를 할까요? 여기에서 最高人民法院 여기서 중요한 게 最高가 제일 중요하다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하이라이트를 해요. 이걸로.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그리고 다른 걸 해볼게요. 얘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法院을 해볼까요? 法院 옆에다가 자, 이것도 자, 이렇게 했어요. 근데 보면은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보면은요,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없어 보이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한번 해보시면은 이게 느낌이 다르고요. 얘는 일단 시야가 너무 가려요. 정교하게 글자를 찾아서 앞부분과 끝나는 부분을 딱 해야 되는데 얘는 너무 크고 시야를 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자 칠하는 부분을 놓치게 돼요. 그러니까 감으로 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고요. 근데 얘는요, 일단 이 펜 자체가 얇잖아요. 그러니까 시야를 가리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정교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정리할 때 쓰는 형광펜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잖아요. 자, 그럼 무슨 색을 쓸 것이냐? 자, 여러분, 형광펜은요, 색이 굉장히 많아요. 색연필만큼 많아요. 근데 여러분 공부할 때 그 색 다 쓰실 거예요? 우리 색칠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딱 중요한 부분에 하이라이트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형광펜은요, 용도가 뭐예요? 용도가 하이라이트를 하는 거지 이걸로 막 밑줄 긋고 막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하이라이트는 뭐예요? 중요한 부분에 칠을 하는 거잖아요. 중요한 부분을 두드러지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독성이 좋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요, 색깔을 이 세 가지를 썼습니다. 이 세 가지를 쓰고 각 색깔의 용도가 있어요. 자, 먼저 이 색은요, 이 색이 가장 일반적인 거예요. 가장 쉽게 칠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개념 정의나 개념과 관련된 것들에 이 형광색을 씁니다. 이 형광색을 쓰고요. 그 다음에 보조적으로 연두색 있잖아요. 연두색을 같이 썼어요. 개념 정의 같은 부분에. 그리고 얘는요, 이 주황색은요, 문제의 제기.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문제의 제기가 나오는 부분에 이 색으로 밑줄을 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많이 쓸 일은 없어요.
그리고 이 파란색, 여러분 이 진한 파랑이 있는데요. 진한 파랑은 글씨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안 되고요. 그보다는 그냥 밝은 파랑이라고 할게요. 이 밝은 파랑, 이거는요, 저한테 이 밝은 파랑은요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키워드 중에 키워드만 이 색을 칠합니다. 이 색을 덧칠을 하건 그런 식으로 해요. 그러니까 얘도 그렇게 쓸 일이 많지 않아요. 형광펜을 그렇게 많이 쓰시면 안 돼요. 형광펜을 막 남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하이라이트잖아요. 용도에 맞게 쓰셔야 되고, 용도에 맞게 쓰셔야 되고요. 그래서 저는 정리를 어떻게 했냐면 형광펜 색깔 3가지, 그 다음에 색연필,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색연필 있잖아요. 지워지는 색연필 3가지. 자, 색깔은 연두색 비슷해요. 연두색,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3개를 씁니다. 연두색은 개념정의, 그리고 파란색은 학설, 빨간색은 판례입니다. 그렇게 해서 형광펜 셋, 색연필 셋, 그리고 연필을 활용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깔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번 영상에서 바로 어떻게 정리를 했는지, 이런 것들이, 이런 문구류들이 어떻게 책에 구현이 되는지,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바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9장이 지났잖아요. 진정한 의미에서 2019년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든 일을 하시든 어떤 일을 하시건 간에 올해 2019년 한 해는 모두 열심히 해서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뭔가 새로운 일을 지금 시작하고 있잖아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에게 2019년은 제가 앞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발판을 마련하는 한 해가 되는 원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같이 열심히 하시죠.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이거 영상 찍으려고요. 이거 샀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거 안 쓴다고 했잖아요. 지금 아무거나 쓰잖아요. 지금 이거 영상 찍으려고요. 사왔습니다. 3개. 하나에 1,000원씩. 사실 이거 사느라고 영상이 늦어졌어요. 집에 있었으면 진즉에 찍었을 건데 나가서 사오느라고, 제가 발품 팔아서 사온 애들입니다. 노력이 가상하지 않나요? Oh my god. Oh my god, 안 찍혔어. 여러분, 제가 이 문구류를 찍으려면요, 카메라가 2대가 필요하거든요. 물론 제가 편집 기술이 아주 허접해서 이렇게밖에 전 못하겠어요. 그러면은 저희 카메라가 있고요. 저는 캐논 M50을 쓰고 있고요. 카메라가 있고 책상 위에다가 이제 그 핸드폰을 놓고 카메라 2대로 찍어요. 그 근접샷은 핸드폰으로 찍는 건데 이게 제가 안 누른 거죠. 녹화 버튼을 안 누른 거죠. 그러면은 다시 찍어야 되는 거죠. 지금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다시 찍겠습니다. 네, 다시 찍어야죠 뭐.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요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인데 자, 제가 커피를 한 잔, 저는요 믹스커피를 좋아해서요 하루에 한 잔은 꼭 마셔야 돼요. 그래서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믹스커피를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주말에 커피 한 잔 하는 여유 가지시기를 바랍니다.